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여러분들 일단 깡화력 몰빵은 이미 영상이 올라갔고요. 카노도 이미 올라갔어요. 이제 할 거는 이겁니다. 환상의 저격쇼.
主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は私が排除いたし、生ゴミが回ってきた。
잘가라 에이전트.
誰にも負けません。こんな虫けらにも勝てない私に何の意味が。
뭐지? <laughs> 몇 발 쏘지도 않았는데 에이전트 없어졌는데. 자, 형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시간 20분의 연장근무 성공적으로 마무리.
もう皆さんに頼ってはいけません。
깡딜 주니까 역시 패턴 뜬다, 패턴 뜬다, 패턴 뜬다. 홀리 쉣. 잡았다. 아무튼 젓가락은 카노랑 써야 가장 좋다는 거. M14 써주세요. M14 마지막으로 쓰고 마칩시다. 과연 누가 더 셀지.
私の 弾丸を無駄にしない。
뒤에 들어갔네.
私の弾丸を無駄にしない。
와, 젓가락 데미지. 와, 엄청 엄청 딜 잘 넣네.
運が回ってきた。
999999. 비둘기야 밥 먹자. 여러분 이거 잡아야 됩니까? 잡아야 될까요? 아, 이거 근데 진짜 깡딜 부문에서는 우리 M14한테도 안 밀리고 이유식한테도 안 밀려요. 조건은 똑같은데 이제 좀 특수한 겁니다. 저게 인형이 스킬이 사속에 영향을 안 받아가지고 카노랑 쓰면 이제 한 발 더 쏠 수 있고 좀 더 빨리 쏘고 쿨감도 좀 받아가지고 더 빨리 저격 모드 들어가고 해서 시너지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잡시다 여러분들. 이제 자러 갑시다. 와, 오늘 회원 8분이나 모집했어. 완벽해.
読み通り。
계획대로야.
読み通り。
와, <laughs> 체력 까놓은 거 봐. 50%, 50.4%, 41.7%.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자요. 성공적인 80분 연장 근무였습니다. 정확히는 80분하고 좀 더 했네요. <laughs> 9명 하면 다 같이 깰 거다. 고생하셨습니다. 우중 튼튼.